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요가 동작과 봉을 연결해서 하는 봉 수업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두 다리를 쭉 펴고 발목을 봉 위에다 올려놓고 시작을 할 거예요. 자, 두 다리를 길게 펴서 자, 발끝을 까딱까딱 움직여서요. 발목이 봉 위에. 뒤꿈치가 봉을 탁탁 치게 되는 게 아니고요. 살짝만 더 가볍게 부드럽게 왔다 갔다 흔들릴 수 있을 정도의 위치에다가 두시면 돼요. 자, 그대로 허리를 쭉 펴고 자, 숨을 마십니다. 다시 허리 곧게 세워서 오른손으로 머리를 잡고 목 운동부터 갈 거예요. 내쉬면서 옆, 옆으로 지그시 당겨요. 다시 세우셨다가 옆으로 고개를 돌리고 아래로 지그시 누릅니다. 다시 한번 세워서 옆으로 정면 보시고요. 한 번 더 옆으로 가볍게 누르세요. 자, 다시 고개 돌려서 다시 아래로. 자, 이제 준비니까 너무 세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제 몸의 긴장감을 조금 풀어주는 거죠. 자, 다시 손끝 풀어서 내려오세요. 자, 반대쪽도 갈 겁니다. 마시면서 왼손을 들어요. 다시 머리를 잡고요. 이제는 목 운동은 부드럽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시 세웠죠. 턱을 옆으로 손바닥이 뒤통수에 갔고요. 다시 바닥, 바닥 쪽을 쳐다보시면서 머리를 내리시는 거예요. 마십니다. 머리 정면이요. 다시 옆으로 지그시 낮추세요. 한 번 더 세워서 고개 옆으로 돌리고 아래로 지그시 누릅니다. 자, 다시 고개를 세워서 편안하게 떨어뜨리세요. 자, 그대로 마십니다. 고개를 아래로 툭 떨어뜨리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머리를 천천히 한 바퀴를 충분히 큰 원으로 돌려주세요. 자, 한 바퀴만 더 돌릴게요. 두 바퀴. 자, 이제 내 목 주변이 좀 더 편안해진 상태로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반대쪽도 두 바퀴 연결해서 돌아가시면 돼요. 다시 천천히 반대쪽 돌아갑니다. 하나. 자, 몸을 무리하게 흔드시는 게 아니고요. 목 주변만 부드럽고 시원하게 풀어주는 거예요. 둘. 잘했습니다. 자, 어깨도 부드럽게 한번 털썩털썩 털썩 움직이세요. 자, 이제는 엄지발끝을 가볍게 톡톡톡톡 칠 거예요. 봉 위에 다리가 올라가 있어서 쉽게 쳐지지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얘도 많이 치시면서 발끝에까지 혈액순환을 잘 전달한다 그랬어요. 자, 그대로 발끝을 하나씩 당길게요. 하나, 둘, 자, 바꾸면서요. 셋, 자, 발끝만 까딱까딱 움직이시지 마시고요. 뒤꿈치를 충분히 밀고 발등을 충분히 펼치는 것을 집중하시면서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발목을 바깥으로 원을 그려서 하나. 자, 봉 위에서 돌리니까는 쉽고 편안하고 크게 돌아가요. 넷, 다섯. 부딪히시면 다리 조금 더 벌리셔도 상관없거든요. 다시 반대쪽도 다섯 바퀴 돌려요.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잘하셨어요. 자, 발을 까딱까딱 움직이신 다음에요. 자, 가장 기본적인 펌핑 들어갈 거예요. 자, 두 손은 뒤로 짚으시거나 옆에 짚어서 내가 편안한 상태, 허리가 많이 힘드시다면 뒤에 벽에 기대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른쪽 다리를 살짝 들어서 뒤꿈치는 살짝 꺾어서 너무 힘주지 마시고요. 가볍게 들었다가 툭 떨어뜨리는 거예요. 자, 오른쪽 열 개, 왼쪽 열 개 연결할 겁니다. 갑니다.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자, 물건을 깨트리는 것처럼 툭 힘을 줘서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요. 힘을 풀어서 마치 놓으면 툭 떨어지는 거예요. 여섯, 일곱, <clears throat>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갈 거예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높이는 어느 만큼 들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이 높이는요, 처음에는 내 삼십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한 두 뼘 정도 되겠다, 그죠? 그 정도에서 툭 떨어뜨리시는 게 맞고요. 이게 잘 숙달이 된다면 더 높이서도 하실 수 있고요. 누워서도 구십 도까지 들어서도 떨어뜨리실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실 수 있는데 앉아서 하시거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낮추어서 하시는 거예요. 자, 한 발 한 발을 바꿔가면서 스물 개로 반복합니다. 자, 오른발 왼발 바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가만히 계세요. 발끝에서부터 아주 자글자글한 느낌이 타고 올라오는 느낌이 들고 계시면 잘하신 거예요. 자, 지금 저희들은 열 개, 열 개밖에 못했지만은요, 집에서 하실 때는 백 개 이상은 기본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계속 순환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시원하세요. 그러니까 빠지지 마시고 해보셔야 돼요. 자, 종아리 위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 올려요. 그럼 뒤꿈치에서는 한 뼘 이상이 올라갔고요. 종아리 볼록한 쪽 아래쪽 여기에다가 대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 발목을 살짝 위에다 걸쳤어요. 자, 역시 기대셔도 괜찮고요. 발을 끄덕끄덕 움직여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요, 밑에 많이 딱딱하게 굳어 계신 분들은 좀 아프실 거든요. 그러면은 조금 작게 흔드시면 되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조금 크게 움직여 주시면은 오래 서서 일을 하셨거나 하시는 분들은요, 뭉쳐 있는 부분을 많이 풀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좀 아프지만은요, 조금 하시다 보면은 시원해져요. 움직이시면은 자꾸 하셔도 괜찮고요. 바닥이 매끄럽지 않으시다면은 그대로, 그대로 잘 유지가 되거든요. 부드럽게 흔들어 줄 겁니다. 자, 다시 반대쪽 갈 거예요. 다시 반대쪽 다리를 편안하게 다시 왔다 갔다 흔들어 줍니다. 자, 요렇게 풀어주는 것은요, 집에 나무 같은 것들이 있어도 풀어주시면 되고요. 꼭 이 봉이 없어도 풀어주시면 돼요. 동그란 부분이 있으면은 페트병 같은 것도 각이 지거나 한 거 말고요. 둥근 데다가 물을 꽉 채우거나 하셔서 여기 이렇게 대고 풀어주시면 돼요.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자, 접힌 다리를 풀어내시고요. 이제는 두 발이 같은 방향으로 왔다 갔다 부드럽게 한번 움직여 보세요. 자, 봉이 움직이시면 잡으시고 괜찮으시다면 놓고 하셔도 괜찮다 그랬죠. 가볍게 움직입니다. 자, 이제는 풀어줄 때가요. 무릎 뒤쪽, 오금이라 그러죠. 오금 뒤쪽에다가 갖다 댈 거예요. 자, 옆에서 보시면은 무릎이 접혀지는 부분 있죠. 여기다가 대시고요. 자, 부드럽게 툭툭툭툭 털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생각보다 좀 시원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습니다. 자, 그대로 다시 한번요. 자, 봉을 조금 더 끌어내셔서요. 다시 한번, 이제 다시, 다시 봉을 이제는 굴리는 게 아니고 꽉 잡고 있어요. 자, 잡은 상태로요. 무릎 뼈 있죠. 무릎 바로 밑에서 발등까지를 쑥쑥 문질러요. 시원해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무릎을 접어서요, 봉을 뒤에다가 딱 끼울 거예요. 자, 잘 안 끼워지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끼워서 아, 나 빠질 것 같아 하시면 손으로 잡으셔도 돼요. 자, 그러면은 허벅지와 종아리에 힘을 단단하게 주셔야지 얘를 잡으실 수가 있어요. 자, 깊숙이 집어넣어서요. 자, 무릎을 살짝 접고 하나, 둘, 어, 나 힘이 들어갔어요 하시면 손을 놓으시면 돼요. 셋, 넷, 버팁니다. 다섯, 여섯, 일곱, 어, 나 빠질 것 같아. 그럼 잡으시면 돼요. 아홉, 열. 다시 천천히 풀어주시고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가볍게 접으세요. 자, 다시 살짝 당겨 오시고요. 자, 하나, 손 놨을 때 힘들어요, 안 돼요 하시면 잡으시면 괜찮아요. 여기 힘 꽉 잡으셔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다시 편안하게 풀어서 어, 이번에는 허벅지가 조금 불편하고 힘들었다, 그죠? 다시 다리를 툭툭툭툭 쳐냅니다. 자, 꼭 이렇게 똑같이 안 하셔도 되니까요. 두드리고 문지르고 굴리고 비비고 하시면서 내 몸에 긴장된 근육들을 풀어주는데 하시면 돼요. 자, 엉덩이 들썩들썩 했어요. 자, 그대로 다시 한번 두 다리를 어깨 넓이의 두 배 정도로 편안하게 벌려요. 그럼 무릎 앞에 봉이 가서 여기가 받쳐지지 않도록 살짝 벌릴 거예요. 자, 우리 저번에 국수 밀기 했죠. 두 손으로 봉을 잡지 마시고요. 굴려서 밀어내는 거예요. 많이 못 가셔도 되니까 등을 필 거예요. 하나, 훅, 둘, 셋, 훅, 네 개, 다섯, 여섯, 멀리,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그렇죠. 됐어요. 자, 두 다리를 모으시고 이번에는 왼쪽 옆에서 굴려요. 자, 엉덩이가 뜨지면 안 된다 그랬어요. 자, 가볍게 하나, 엉덩이를 이렇게 드시면 안 되고요. 붙인 상태로 굴려요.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반대쪽도 여덟 개만요. 다시 반대쪽에 갖다 놓고요. 봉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잘 놓으셔야 돼요. 자, 밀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하셨어요. 자, 이제는 봉이 뒤로 갔습니다. 뒤로. 자, 두 손은 봉을 다 쭉 편, 편 상태로 봉을 내려놓고요. 손끝이 봉 위에 있어요. 손가락 끝이. 자, 그러면은 굴려서 제 봉이 손바닥 안으로 들어가도록 어깨를 더 벌리고요. 하나, 둘, 허리 펴고요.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요. 자, 이제 봉을 조금 더 당겨서 끝을 잘 잡을 거예요. 자, 어깨에 힘을 잘 주시고요. 엉덩이를 살짝 들었다가 내립니다. 하나, 내려요. 자, 어깨 쭉쭉 힘 잘 주셔야 돼요. 다시 둘, 내리고, 다시 세 개, 내리고, 한 개만 더요. 네 개, 다시 내려가세요. 어깨 힘 많이 들어갔어요. 자, 손을 편안하게 풀어줄 거예요. 됐습니다. 자, 이제는요, 오른쪽 다리를 살짝 접어서요, 발바닥 밑에 봉을 받쳐요. 자, 이제 다리 펴기 들어가요. 자, 숨을 마시고 접힌 다리를 천정으로 쭉 펼칩니다. 자, 발바닥으로 봉을 밀고 손은 봉을 잡아당기면서 내 허리를 세우는 거예요. 자, 다시 반을 접어서 천천히 떨어지세요. 한 번 더요. 숨을 내쉴 때 길게 펼쳐서 밀어냅니다. 자, 위에 다리는 그냥 두시고요. 자, 밑에 다리를 살짝 접으시고, 자, 발바닥을 가볍게 들어볼까요? 어, 나 넘어질 것 같아 하시면 내리시면 돼요. 둘, 셋, 넷, 다섯. 다시 천천히 내려서 다리를 쭉 펴고, 자, 다시 펴진 다리를 편안하게 접어서 바닥에 풀어주세요. 자, 반대쪽도 가요. 왼쪽 다리를 접었고요. 다시 발바닥 아래. 자, 접힌 다리 천정으로 길게 펼쳐서 쭉쭉쭉쭉 밀어요. 허리를 한 번 더 세우시고, 자, 다시 반을 접고요. 한 번만 더 갈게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접힌 다리를 쭉 펼쳐요. 자, 다시 밑에 다리를 반을 살짝 접을 거예요. 자, 발바닥을 바닥에서 살짝 들고, 자, 버틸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바닥에 내리신 다음 다시 다리를 먼저 펴고 위에 다리도 가볍게 접어서 다시 내려가요. 자, 두 다리 한 번 더 툴툴 털었습니다. 자, 두 다리를 반으로 접으시고, 자, 발끝을 당겨 세우신 다음에 봉은 내 발목에 있어요. 자, 숨을 마시면서 허리를 쭉 펴고 두 손은 그대로 들고 발끝은 밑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계속 세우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내 척추하고 허리 힘을 엄청 많이 쓰고 있어야 돼요. 다섯, 다시 두 손을 편안하게 내려서 허벅지 뒤를 잡고요. 발바닥을 살짝 들어 봉이 옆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내가 잘 조심해서 들고 있어 볼까요? 둘, 셋. 다시 천천히 바닥에 내립니다. 한 번 더 뒤꿈치를 꾹 누르고 마시며 두 손 들어서 바른 자세로 앉으려고 하시면서 지금 꾹 누르고만 있는 것만으로도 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다시 손을 앞으로 돌려서 다시 살짝 잡고요. 발을 가볍게 들고 버팁니다. 여유가 된다면 손은 앞으로 펼치시면 되고요. 어, 나 다리가 너무 힘들어 하시면 잡고 계시면 돼요. 하나, 다섯 개만요. 둘, 셋, 넷, 다섯. 다시 천천히 봉 잡아서 내려오신 다음 두 다리를 툴툴 털어냅니다. 자, 이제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편안하게 누워서 시작하는 거예요. 자, 다시 봉은 그대로 내 발목에 다시 놓을 거고요. 자, 등을 대고 편안하게 누웠습니다. 자, 발목을 까딱까딱 내가 누워서도 보지 않고도 봉을 편안한 자리에 잘 위치하도록 잘 놓으셔야 돼요. 자, 두 손 다시 양옆으로 넓게 벌렸습니다. 자, 십자 자세를 넘겨서 펌핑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어깨 긴장 풀고 <clears throat> 엉덩이도 들썩들썩 편안하게. 자, 다시 마십니다. 왼쪽 다리를 천정 높이로 내쉬며 오른쪽으로 충분히 넘어가요. 고개는 반대쪽이죠. 마시면서 다리를 천정 높이로. 자, 떨어질 때는 무겁게 다리를 툭 떨어뜨려요. 자, 마십니다. 반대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요. 내쉽니다. 다시 다리는 왼쪽이고요. 고개는 오른쪽으로 넘어갔어요. 마시면서 다리를 천정으로 쭉 끌어올리셨다가 아래로 털썩 떨어뜨려요. 자, 많이 불편하시면 조금 낮춰서 떨어뜨리시고요. 괜찮으신 분들은 위에서 그냥 떨어뜨리시면 돼요. 자, 마십니다. 다시 왼발을 들고 내쉽니다. 오른쪽으로 쭉 넘겨요. 너무, 다리가 너무 힘들어요 하시면 조금 접으셔도 괜찮아요. 올라가실 때는 펼치세요. 아래로 툭 떨어뜨리시고, 자, 반대쪽이요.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지그시 넘기고 고개는 오른쪽으로 들어갑니다. 마십니다. 다시 천천히 끌어올려 아래로 툭. 자, 마지막 한 세트 남았어요. 마시고요. 왼발 들었고요. 내쉬며 오른쪽으로 충분히 넘깁니다. 마시며 다시 높이 들어 아래로 털썩 떨어뜨려요. 자, 오른쪽 다리를 높이 들고요. 왼쪽으로도 쭉 넘겨. 어깨가 너무 뜨지 않도록 어깨를 내려놓은 상태로 보낼 수 있는 만큼요. 꼭 다리가 바닥에 붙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어깨가 바닥에 있으셔야 돼요. 자, 마시면서 천정 아래로 툭 떨어뜨리세요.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다시 다리를 반을 접어서요. 내 발바닥 밑에 봉이 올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두 손은 엉덩이 옆에 편안하게 차렷 자세를 만들었어요. 자, 엉덩이를 높이 들어 올릴 거예요. 자, 브릿지 자세를 갈 거예요.
자, 다시 브릿지 자세는 전신 운동이고 해서요. 많이 하시면 좋아요. 어깨는 편안한 상태를 유지. 자, 두 손은 골반 옆에 바닥입니다. 자, 발바닥 아치 부분, 쏙 들어간 아치 부분이 봉 위로 잘 올라가 있어요. 자, 마십니다. 엉덩이 힘을 꽉 주고요. 꼬리부터 하나하나 들어서 높이 끌어올려요. 자, 엉덩이를 더 반듯하게 들어올리고요. 발바닥 꽉 눌러서 허벅지 앞쪽을 끝없이 펼쳐내고 있네요. 자, 내쉽니다. 위쪽에서부터 등을 하나하나 하나 접어서 척추 하나하나 하나 한마디 한마디를 내 손으로 바닥에 내려놓는다는 느낌으로 떨어뜨리시는 거예요. 자, 허리가 너무 불편하시다면 많이 못 드셔도 괜찮으니까요. 자, 올라가서 잘 유지를 해볼게요. 자, 두 번만 더 갈게요. 다시 마십니다. 엉덩이 힘을 단단하게 주고 다시 높이 올라가셔서 기다립니다. 하나, 둘. 자, 고개가 옆으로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중앙에 잘 놔두셔야 돼요. 셋, 다시 척추 위에서부터 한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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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다시 편천히 내려가요. 후. 자, 마지막 한 번 더 들어갈 거고요. 아, 나는 좀 괜찮은 것 같아 하시면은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조금 더 당기시면 되고요. 아우, 너무 힘들어 하시면은 조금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개 맞추시면 돼요. 자, 다시 마지막 한 번 더 갈 거고요. 이번에는 버틸 거예요. 자, 마시면서 괄약근에 힘을 꽉 주고 꼬리부터 하나하나 꼬리, 허리, 등 차례차례 들어서 올라왔어요. 자, 이제는요, 어깨를 안으로 들썩들썩 집어넣어서요. 깍지를 끼시고요. 팔꿈치가 바닥에 있고요. 새끼 손가락, 발, 손가락 판 옆에 발, 날이 바닥을 쳐서 쭉 밀어서 더 높이 올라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무릎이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앞으로 끝없이 밀어요. 넷, 다섯. 다시 손을 풀어내신 다음에 천천히 위에서부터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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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서 내려와요. 잘하셨습니다. 자, 다시 한번 팔을 이용해서 봉을 끌어당기시고요. 엉덩이 살짝 들어서 꼬리뼈 바로 위쪽에 있는 천골에다가 봉을 댈 거고요. 두 다리는 길게 펼쳐서 다 두 손 만세해서 기지개를 쭉 펼칩니다. 자, 내, 내 키가 더 일 센티미터 더 커진다는 느낌으로 시원하게 펼치고 계셔야 돼요. 숨을 편히 마시고 한 번 더 긴 호흡을 뱉어요. 다시 마시고요. 다시 뱉어냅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시고요. 다시 편안한 호흡을 뱉으세요. 잘하셨어요. 자, 두 손을 어깨 옆으로 펼쳐 놓으신 다음에 두 무릎은 반으로 접어.